스노우볼입니다. 유안타증권 국내 주식 선물하고 메가커피 최소 3잔 이상 받아보실 수 있는 이벤트 한번 공유를 드릴게요. 우선 보시면은 미션 첫 번째 조르기 해서 그 카카오톡 친구 3명에게 이벤트 공유를 하면 커피 교환권, 메가커피 교환권 증정하고요. 3명에게 여기 눌러서 공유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미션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주식 선물하기 해서 주식 선물 5만원 이상을 하고 상대가 선물 받기를 완료를 하게 되면은 룰렛을 돌려볼 수 있는데요. 가장 적은 게 메가커피, 그리고 가장 큰 게 저기 케이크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주식 쿠폰도 5,000원, 1만원, 2만원이 있습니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선물 받은 고객이 당사 최초 신규 고객이면은 케이크 교환권 이거 100% 지급인 것 같죠? 이렇게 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주식 쿠폰 같은 경우는 100만원 사용하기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100만원 이상 매수 100이니까 매도 100 해야겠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미션 2개 모두 달성하면 추가로 또 메가커피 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벤트 유의사항 한번 보시면 이벤트 기간 내에 주식 선물을 하고 상대가 받기까지를 완료를 해야 경품 지급 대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커피 교환권, 케이크 교환권 같은 경우는 이벤트 종료 후 1개월 이내에 지급 이렇게 돼 있고요. 주식 쿠폰은 즉시 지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한 4분 5분 정도 하면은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참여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우선 이벤트 페이지에서 이벤트 신청하기를 하시고요. 이벤트 신청하기 한 다음에 우선 카카오톡 3명에게 친구 공유를 하고요. 그 다음에 주식 선물하러 가기 누르고 선물하러 가기 이렇게 눌러주세요. 네, 그 다음에 유안타증권 같은 경우는 국내 주식은 소수점 거래 서비스가 지원이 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온주 단위로 선물이 될 것 같고요. 안정적인 라이즈 머니마켓 액티브 54,000원짜리 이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넉넉히 6만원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선물 줄 사람 여기 이름, 휴대폰 번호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확인, 최종적으로 확인하시고 유의사항 체크하고 선물하기 누르면은 일단은 진행이 완료가 되고, 받는 쪽에서는 선물 받기를 눌러야 됩니다. 받는 쪽에서는 선물 받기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실제 주식이 체결까지 돼야지 룰렛을 돌릴 수 있거든요. 해서 참고해서 진행해 보세요. 감사합니다.